우리 친구들 일주일 동안 잘 지냈어요? 오늘도 우리의 왕 되신 우리의 주인 되신 하나님의 말씀 잘 들어보아요. 나는 누구일까요? 따다다. 나는 이렇게 하얗고 보송보송한 털을 가지고 있지요. 나는 누구일까요? 하얀 털만으로는 볼 수 없나요? 우리 친구들 이렇게 하얗고 보송보송한 털을 만지고 싶은 친구들 한번 손을 들어볼까요? 아, 그러면 전도사님이 나갈 거예요. 자, 우리 주희 이모도 한번 만져볼까요? <laughs> 네, 보송보송한가요? 우리 원더도 한번 만져볼래요. 원더 손이 진짜 커요. <laughs> 네, 와, 우리 이번에는 시영이도 한번 만져볼까요? 와, 이렇게 하얀 털을, 보송보송한 털을 가지고 있는 나는 누구일까요? 아는 친구들 한번 손 들어볼까요? 오? 아직 이 하얀 털로만은 알 수 없는 것 같아요. 하얀 멍멍이일까요? 아니면 야옹 고양이일까요? 아니면 깡총 깡총 토끼일까요? 이렇게 하얀 털을 가지고 있는 친구들이 너무 많아서 한 번에 맞출 수는 없을 것 같은데, 우리 그러면 두 번째 힌트를 줄 테니까 한번 맞춰볼 수 있는지 한번 볼까요? 어? 무슨 소리죠? 누구의 울음소리일까요?
고양이?
<laughs> 음메, 음메, 누구일까요? 맞아요, 맞아요. 우리 친구들 하얀 털을 가지고 있고 보송보송한 털을 가지고 있고 음메, 음메 하고 우는 이 친구는 바로 양이었네요. 우리가 하얀 털을 보고만은 알 수 없었지만 이 동물 친구의 울음소리를 들으니까 바로 양인 줄 알았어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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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친구들. 안녕 테바 친구들. 나는 양순이라고 해. 만나서 진짜 진짜 반가워. 우리 수수께끼 잘 맞췄어? 아, 우리 친구들이 소리를 듣고서 잘 맞췄구나. 우와. 그런데 우리 친구들, 우리 양 친구들은 조금 도움이 필요한 친구들이어서 내가 너희한테 비밀을 알려줄 텐데 비밀 꼭 지켜줄 수 있어?
진짜 약속하는 거야. 어흥, 사자한테도 으르렁 곰한테도 오, 늑대한테도 절대로 절대로 말해주면 안 돼. 알겠지? 네, 첫 번째 비밀은 말이야. 바로바로 바로바로 혼자 넘어지면 일어설 수 없다는 거야. 나는 다른 누군가의 도움이 없으면 한번 쿵 하고 넘어지면 절대로 일어설 수 없어. 그리고 두 번째 또 비밀이 있어. 나는 이렇게 날카로운 이빨도 내 다리에 있는 뾰족한 발톱도 없어서 사나운 곰이나 사자나 늑대가 오면 어쩔 수 없이 당하고 말지. 우리 친구들, 나는 날카로운 이빨도 뾰족한 발톱도 없어서 무서운 동물 친구들이 오면 싸울 수가 없어. 그러니 이거 꼭 비밀 지켜줘야 돼. 또 우리 친구들, 내가 비밀이 하나가 있는데 예쁜 양순이는 있잖아. 눈이 있어도 사실은 잘 보이지가 않아. 그래서 내 친구들인 줄 알고 동물 친구들이 있으면 이렇게 다른 친구들을 쫓아가고 말아. 내 친구들인 줄 알고 말이야. 이렇게 나는 앞도 잘 안 보이고 뾰족한 이빨도 발톱도 없고 한 번 넘어지면 일어설 수 없지만 그래도 그래도 잘할 수 있는 건 딱 한 가지가 있는데 그게 바로바로 뭐냐면, 양순아, 양순아, 밥 먹으러 가자. 밥 먹으러 가야지. 우리 양순이 맛있는 밥 먹으러 가자. 어? 우리 주인의 목소리가 들리네? 어? 내가 잘하는 건 없어도 진짜 딱 한 가지 잘하는 거 우리 테바 친구들한테 알려줘야 되는데. 우리 친구들, 그럼 나 우리 주인님이 부르니까 갔다 올 테니까 우리 예수님이 내가 가장 잘하는 것을 알려주실 거야. 그럼 좀 이따 다시 만나자. 안녕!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우리 양 친구들은요, 앞이 잘 보인대요? 보이지 않는데요? 안 보인대요. 뾰족한 이빨이 있대요? 날카로운 발톱이 있대요? 없대요? 없대요. 한 번 넘어지면 혼자서 일어날 수 있대요? 없대요? 없대요. 이렇게 할 수 있는 게 많이 없는 동물 친구들이에요. 그래서 정말 정말 도움이 많이 필요한 친구들이네요. 하지만 그래도 우리 양 친구들이 잘하는 것 딱 한 가지가 있다고 하는데 우리 예수님이 무엇라 말씀하시는지 우리 함께 성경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은 앞이 보이는 사람과 많은 사람들 앞에서 다시 한번 말씀하셨어요. 음에 양의 이야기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말씀하셨어요. 진짜 목자는 양의 문을 통해서 자기의 양들을 데리고 간단다. 양을 훔치려는 도둑이나 강도는 양의 우리의 담을 껑충 뛰어넘어서 우리 안으로 들어가지. 그런데 진짜 목자는 이렇게 양의 문을 통해서 자기의 양들을 불러낸단다. 데리고 간단다. 문지기가 문을 열어주면 자기의 양이 100마리가 있던지 1000마리가 있던지 상관없이 한 마리 한 마리 한 마리의 이름을 다 기억하고 불러낸단다. 하나야, 두이야, 양순아, 양돌아, 밥 먹으러 가자. 우리 맛있는 밥 먹으러 가자. 진짜 목자는 양의 문을 통해서 양들을 불러내지. 양의 진짜 목자는 맛있는 밥을 먹이기 위해서, 시원한 물을 먹이기 위해서 이렇게 자기 양들을 푸른 초장으로 쉴만한 물가가 있는 곳으로 인도하지.
그런데 앞이 잘 보이지 않는 이 양들은 어떻게 어떻게 주인을 쫓아갈까? 바로 바로 주인의 음성을, 목자의 음성을 정확히 기억하고 쫓아간단다. 양들은 앞이 보이지 않기 때문에 우리 목자가 누구인지, 어떤 목자가 우리의 목자인지 알 수 없어. 그런데 양들은 말이야, 정확하게 정확하게 자기의 목자의 음성을 기억하고 따라간단다. 주인이 없을 때 말이야, 진짜 주인이 아닌 다른 목자가 왔을 때 하나야, 둘이야, 양순아, 양돌아, 이쪽으로 가자. 아무리 아무리 외쳐도 양들은 자기 목자의 음성이 아니면 절대로 절대로 따라가지 않는단다. 모르는 목자의 목소리가 들리면 오히려 이렇게 놀라서 도망가고 말지. 양들이 잘하는 건 바로 이렇게 목자의 음성을 기억하고 잘 듣고 그 목자를 따라가는 것이란다. 테바 친구들, 테바 친구들, 나 맛있는 밥 먹고 왔는데 우리 예수님이 우리 양 친구들 잘하는 한 가지 말씀해 주셨어? 들었어? 뭐라고 말씀하셨어? 맞아. 주인의 목소리를 듣는 거 참 잘해. 우리는 앞이 잘 보이지 않아서 멀리서 곰이나 사자나 늑대가 와도 도망가지 못하지. 혼자 넘어지면 일어서지도 못하고 날카로운 이빨과 뾰족한 발톱이 없어서 싸우지도 못하지만 그래도 우리가 가장 잘할 수 있는 건 바로 바로 목자의 음성을 정확하게 기억하는 거야. 그런데 우리 친구들 나랑 약속한 거 알지? 비밀 꼭 지켜주기로 한 거 말이야. 꼭 지켜주고, 그리고 우리 양 친구들이 잘하는 거 하나 있지? 목자의 음성을 듣는다는 거, 이거 꼭꼭 기억해주기다. 알겠지? 그럼 나중에 또 만나. 안녕.
사랑하는 테바 친구들, 양 친구들이 잘하는 거 하나가 뭐가 있대요? 맞아요. 목자의 음성을 듣는 거예요. 우리 양 친구들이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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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움이 많이 필요한 친구들이라 잘하는 거 하나도 없지만 그 중에서 딱 하나 목자의 음성을 듣는 거, 주인의 음성을, 목소리를 정확하게 기억하는 거, 이거 하나는 정말 정말 잘한대요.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에서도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이 양들이 같다고 말씀하세요. 세상에 많은 것들이 예수님보다 더 좋은 것이 있다고 우리를 불러요. 그리고 사단은 많은 거짓말들을 통해서 우리 눈을 속여서 예수님을 따라가지 못하게 해요. 예수님을 믿는 거 바보 같은 짓이야. 너 자신을 지키라고. 너 자신을 믿고 너 자신을 지키는 것이 가장 안전한 길이야. 그래서 다른 누구보다 내가 최고가 되는 게 나를 지키는 일이라고. 나를 예쁘게 예쁘게 꾸며서 인기를 많이 많이 얻어봐. 그러면 그것이 나를 지키는 일이야. 열심히 열심히 공부해서 똑똑해지는 게 나를 지키는 일이지. 아니면 돈을 많이 많이 벌어봐. 그러면 그것이 너를 지키게 해줄 거야. 안전하게 해줄 거야. 사단은 많은 거짓말들로 우리를 속여요. 보이는 것들로 우리를 예수님을 따라가지 못하게 해요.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세상의 좋은 것들을 보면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나를 지킬 수 있는 것을 따라가요. 하지만 내 안에 계시는 예수님께서 그때마다 나에게 말씀해 주세요. 시영아, 신혜야, 그 길은 올바른 길이 아니야. 포도야, 원더야, 이쪽으로 와야지.
이 길이 가장 올바른 길이야. 너희에게 가장 안전한 길은 바로 나 예수의 길이란다. 사랑하는 테바 친구들, 내 눈에 좋은 것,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따라갈 때마다 예수님께서 내 안에서 말씀하실 때 우리 친구들 예수님의 음성을 잘 듣고 따라가며 자라가는 친구들이 되길 기도합니다. 아멘.